오늘 장을 보러 갔다 와서 김 다 먹어서 김 2개, 불닭, 그리고 까르보 불닭, 야키소바 불닭, 김치 사발면 2개, 육개장 2개, 내일 먹으려고 샌드위치도 샀고요. 스팸 다 먹어서 스팸도 샀어요. 필수 빵, 또 필수 우유. 이거는 카레인데 먹어봤는데 맛있길래 4개 샀어요. 쌀국수, 우리 집 필수 사과까지 이렇게 간단하게 사왔습니다. 저는 대만 샌드위치 먹고 사과랑 남편은 토스트. 짠.
자고 일어나서 찌부된 민공이에요. 오랜만에 손톱 정리할 거예요. 지금 손톱이 엉망진창 엄청 길기도 했고 좀 지저분해서 정리하고 올게요. 짠! 깔끔하죠? 산책 갈 거라 옷을 한번 골라볼게요. 영하 1도여서 두 겹을 입힐지 한 겹을 입힐지 그냥 패딩 하나 입힐게요. 소시지도 하나 먹어요.
김치 삼겹 철판 볶음밥.
와.
신발은
아, 이런 것도 이쁘다. 이런 것도 이쁜데. 롯데몰에서 떡갈비도 포장해왔어요. 그냥 떡갈비 2개랑 치즈 떡갈비 하나, 여기 떡떡갈비 하나. 그래서 이렇게 저녁 먹습니다. 짠! 이렇게 포장했어요. 리본이 짧아가지고 이거는 이렇게밖에 못했고 이렇게 포장했어요. 두 개. 그리고 편지까지. 후식시켰어요. 저는 딸기 라떼, 츄러스랑 오레오 마카롱.
츄러스. 와우.
가서 그러면 그것만 얘기할까? 코스만?